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저 뒤에 보이시는 기아 K9 차량 소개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기아 K9 삼 점 삼 GDI 노블레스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 형식으로 나왔고 이천십이 년에 등록되어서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석 뒤쪽 도어에 교환 이력 하나, 딱 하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성능상의 무사고 차량이고, 네, 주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그리고 감가는 조금 더 돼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 지금 화면 바꿔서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K9 차량 엔진룸 컨디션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엔진룸 모습이고요. 고급 세단답게 전체적으로 커버로 다 이렇게 쌓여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일캡 색깔이랑 전체적인 점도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 상태 그대로 유지 중이고요. 네, 그리고 파워오일, 그리고 육안으로 좀 확인해 볼게요. 벨트 상태 보이시나요? 양호한 상태 유지 중이고요. 냉각수 상태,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외관부터 이렇게 촬영할게요. 일단 전면부에서 제일 크게 보이는 거는 저기 보이시는 전방 카메라, 그리고 저 위쪽에 보이시는 썬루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측면 모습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휠 굉장히 깔끔하고요. 타이어 상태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 타이어 상태도 뒤쪽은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후면은 듀얼 머플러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반대쪽 측면도 전반적으로 외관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넉넉한 모습, 공구들 다 보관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열 보시면은 열선 시트랑 각종 컨트롤러 사용하실 수 있고, 이 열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일 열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하고 상태 굉장히 양호하네요. 네, 이쪽부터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후방 주차 센서 브이디씨 들어가 있고요. 밝기 조정하는 버튼이고, 이쪽 보시면 전동 핸들 조절하는 장치, 그리고 오토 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이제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냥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핸들 모습 보시면은 이게 크게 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양쪽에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블루투스 차선 이탈 장치, 그리고 열선 핸들 이렇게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네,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날로그식의 버튼 시동, 그리고 각종 컨트롤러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기어봉 쪽 보시면은 전자파킹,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노우 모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전방 카메라 버튼입니다. 전동 시트, 그리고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예요. 전반적인 컨디션 굉장히 깔끔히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 추워. 그리고 위쪽 보시면 마지막으로 썬루프까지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K nine 차량 정말 고급 차량인데, 어, 가격 정말 중고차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